4학년 1학기 2단원 각도 7차시 각도의 합과 차는 얼마일까요? 수학익힘책 30쪽에서 31쪽입니다. 자, 1번 문제. 각도기를 이용하여 각도를 재어보고 두 각도의 합을 구해봐라. 자, 가의 각도를 한번 구해볼까요? 자, 이렇게 각도기를 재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가의 각도는 얼마인가요? 0에서부터 40도죠. 가는 40도. 자, 나는 얼마입니까? 나는 100, 0에서부터 120이죠? 0부터 120에서 120도. 그래서 합하면 몇 도가 됩니까? 160도가 되겠죠. 정말 160도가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재보면 0부터 160도. 그래서 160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 각도의 합과 차를 구해봐라. 자, 이거 무슨 두 자릿수 덧셈 뺄셈이네요. 85도에서 77도를 더하면 5 더하기 7은 2, 10 올라갔죠? 1 더하기 8은 9, 9 더하기 7은 그래서 162도가 되겠죠. 자, 154 더하기 38은 38을 더해 보겠습니다. 4 더하기 8은 2, 1 올라갔죠? 1 더하기 5는 6, 6 더하기 3은 9, 100 그대로 나서 192도가 되겠습니다. 100에서 95를 빼면 얼마니까? 5도. 155에서 45를 빼면, 자, 5에서 5 빼면 0, 5에서 4 빼면 1, 그 다음에 100 그대로 110도가 되겠습니다. 두 각도의 합과 차를 구해봐라. 70 더하기 30은 100도죠. 차는 70 빼기 30은 40이 되겠습니다. 다음 수학 31쪽을 풀어보겠습니다. 기역의 각도는 얼마일까요? 자, 이렇게 일직선상에 몇 도입니까? 이렇게 몇 도예요? 우리 이거 배워봤어요. 몇 도?
180도. 자, 어떻게? 자, 0도부터 쭉 1, 2, 3, 4, 6, 7, 8, 9, 10, 11, 12, 14, 14, 15, 16, 17, 180도죠. 자, 그래서 180도 중에 직각은 몇 도입니까? 90도죠. 90 더하기 65 더하기 기역이 바로 180이어야 됩니다. 그래서 식을 어떻게 푸냐? 90도 더하기 65도 더하기 기역은 180도입니다. 90 더하기 65는 얼마입니까? 0 더하기 5는 5, 9 더하기 6은 15, 155 더하기 155도 더하기 기역은 180도입니다. 그럼 기역을 어떻게 풉니까? 180에서 155를 빼면 되겠죠. 그러면 5도, 25도가 나오겠네요. 즉 여기는 몇 도가 되겠습니까? 25도가 되겠습니다. 도영이는 각도 조절 책상에 수학 공부를 한 다음에 그림을 그리려고 한다. 그림을 그릴 때는 수학 공부를 할 때보다 책상 각도를 몇 도 더 높였는지 각도기를 이용해서 그려봐라. 자, 수학 공부를 할 때 몇 도였습니까? 재봐야겠죠? 수학 공부를 할 때, 자, 몇 도? 5도, 10도, 15도가 나왔네요. 그렇죠? 15도. 가운데니까 5도니까 5, 10, 15. 다시 여기 5, 10, 15도죠. 수학 공부를 할 때는 15도에서 공부를 했는데, 자, 그림을 그릴 때는 몇 도였습니까? 이렇게 쟀으니까 이렇게 잰 거죠. 자, 60도에서 그림을 그렸네요. 그러면 그림을 그릴 때보다, 수학 공부를 할 때보다 그림을 그릴 때 몇 도 더 했냐? 60도 식은 빼기 15도 하면 되겠죠? 그래서 45도가 나오겠습니다. 45도 더 각도를 크게 해서 그림을 그렸다는 겁니다. 자, 수일이가 등산을 하려고 합니다. 어느 쪽이 얼마나 더 가파른지 각도기를 이용해서 구해봐라. 가파르다는 것은 각도가 더 커질수록, 가파르다고 할 수 있죠? 그러면 얼마나 더 가파르다냐면 더 큰 각도에서 작은 각도로 빼주면 되겠죠? 자, 가는 몇 도입니까? 가는 30도가 나왔습니다. 그죠? 30도가 아니네요. 아하, 죄송해요. 가는 0, 5, 10, 15, 20, 25도가 나왔습니다. 자, 가는 25도가 나왔어요. 나는 몇 도가 나오는지 볼까요? 아, 나는 5, 5, 10도가 나왔네요. 나는 10도. 그러면 가에서 나를 빼주면 되니까, 자, 어디가 더? 네, 가 쪽이 25에서 10도를 빼니까 15도 더 가파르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더 공부하고 싶은 친구들 에듀싱크탱크 카페에 들어가서 모르는 것도 물어보고, 또 학년별, 또 차시별 목록이 잘 정리가 되어 있으니까 스스로 공부하길 바랍니다. 유튜브에도 유튜브라 검색하면 수학익힘책 영상들이 많이 나옵니다. 고생했습니다.